어, 십 번 문제는 열역학에 관련된 문제인데, 열역학에서 어, p-V그래프, 열역학 p-V그래프와 열효율에 대한 전형적인 문제인데, 일단 그래프가 나와 있으면 보통은 피브이는 피브이티가 어, 일정한 보통 엔알이라고 하죠. 상태 방정식을 만족하는 어, 일단 p-V 그래프인 걸 보니까 T를 좀 잡는 게 좀 쉽습니다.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 A점의 임의의 T라고 생각하고 여기 있는 점을 이 티, 여기 있는 건 육 티, 여기 있는 건 삼 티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, 여기에서 주의점은 단원자가 되고 있고, 열효율에 대한 정의는 E는 어, 총 준열분의 한 일이 됩니다. 이게 알짜 일이고 한 열인데, 여기에서 이 순환 네 개의 순환 과정에서 이게 들어간, 들어간 방출한 열, 들어간 총열이기 때문에 실제 두 가지 과정에서 해결합니다. 이렇게 큐원과 이렇게 큐투 이렇게 등적 과정과 어, 등압 과정을 거쳤을 때 들어간 열을 전부 다 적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여기에서 적으면 큐원 더하기 큐투의 총 R자 W인데, R자 W는 대부분 좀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 안에 있는 면적이죠. 이 안에 있는 면적을 생각해 보면 p-V 형태로 나타내기 때문에 어, 사각형 면적은 P의 이 피브이, 뭐 제로는 생략하겠습니다. 이제 큐원과 큐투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데, 어, 큐원은 등적 과정이기 때문에 큐원은 등적에 대해서 생각하면 내부 에너지 변화하고 똑같은데, 이게 단원자니까 이분의 삼의 엔알에 지금 현재 여기에 있는 걸 임의로 T로 잡았기 때문에 이티 마이너스 T 하면 이분의 삼 엔알티가 되는데, 이때 이제 좋은 효과가 나타나죠. 이 엔알티에 내가 T를 피브이는 엔알티를 만족하는 걸 잡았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이 값은 뭘로 바뀌게 되냐면 이분의 삼 피브이로 바뀌게 됩니다. 이게, 이게 좋기 때문에 T를 잡은 거죠. 이게 등압 과정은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Q는 델타 U 더하기 W 이렇게 되는데, 단원자 같은 경우에는 어 이게 이 안에 있는 관계가 오 대 삼 대 이라는 관계를 알기 때문에 그냥 W를 구해 보겠습니다. 이 W. W의 오분의 이, 이분의 오 배가 Q가 되겠죠. 그러면 이 W는 R자 쓸고 지나간 면적이기 때문에 이 전체가 되겠죠. 이 비씨에서 지나가는 거. 그러니까 W는 얼마가 되냐면 이피의 이브이, 사 피브이가 되는데 이거에, 이거에 이분의 오가 총 Q가 됩니다. 큐투가 되겠죠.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 두 개 나누면 씨피브이, 씨피브이가 됩니다.
그러면 여기에 있는 걸 쓰면 이분의 삼 더하기 십 피브이, 피브이는 날아가면서 이게는 이분의 이십삼 분의 이 이렇게 되니까 이십삼분의 사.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됩니다.